유튜브
아, 새! 아, 새! 새! 새 빨리 가, 새.
얘는 여기 아, 조용히 해봐.
아니, 왜?
유튜브 켰는데 조용히 하라고 좀.
아.
여기 호텔인데 호텔 상황 갈 거고.
네, 사장님 여기다가 주민을 설치하니까 좀 간다.
야, 너 조용히 해. 너 조용히 해. 너 조용히 해.
너 깨버렸어. 아우.
야, 너 조용히 안 하면 강퇴시켜버린다.
깨버렸어. 강퇴.
얘가 여기 호텔 사장이에요. 그런 컨셉?
야, 그렇게 까불지 마.
강퇴하면,
여기 같이 이렇게 가는,
강퇴시키고 다음에 강퇴 들어가면 된다.
야, 여기선 얘가 반장이야.
같이 호텔 가는 컨셉이야. 조용히 하라고, 진짜. 이씨. 삐졌어. 야, 가자. 아, 잠깐만. 일단 처음부터 가자.
그래, 처음부터.
일로 와. 나와, 밖에.
잠깐만, 잠깐만. 자.
가자. 가자.
<laughs> 너 뭐야, 너무 귀여워.
냥냥냥. 잠깐만, 너 스킨. <laughs> 어디, 아, 왜 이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얼마죠? 한 세트 낼게요. 일로 와.
와, 우리 부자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우리 몇 층이니?
일로 오세요. 아, 잠깐만, 여기야.
역시나.
아, 3층?
오늘도 나무끼리 연애를 했다고 한다.
아.
아니, 좀 제대로 된 소리나 하자, 얘들아.
역시나. 실제적으로 서로 25를
안녕. 우리 여기서 이틀 동안 지낼
오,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예요. 저 사장 혼잣말.
이틀 동안?
일로 오세요.
이거를
여기, 일로 와, 누나.
호텔이야, 호텔?
하고 있다.
누나, 일로 와. 자, 사장님 좀 조용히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어, 떨어지 마!
아! 돈 더 줄 테니까 좀 조용히 해.
<laughs> 역시 부자다.
아니, 크리스찬 못 사니?
나는 한 푼도 없어.
아, 그러면 내가,
역시 남매에서 제일 좋아.
조용히 해. 음소거 해, 나 음소거. 음소거한다.
빨리 가시.
야, 요만큼이면 됐냐?
야, 나 이거, 나 다시 나 다이아 먹을게.
요만큼?
아이고.
구라!
어.
일로 와.
어.
날씨가 좀 안 좋군.
언니 뭔데?
날씨가 좀 안 좋군. 날씨 변화?
아, 내 동생은 부자에다가 초능력 있다네.
아우, 씨발, 영어가 있어서
아하하.
일로 와.
난 한 번만 말이 없을 거야.
사장님 너무 시끄러워요.
맞지?
사장님 시끄러우니까, 사장님 잠깐만 음소거해.
여기 신고할 거예요. 음성했어, 나는 이미. <laughs>
그래?
나 강퇴시키면, 나
와, 좋다.
와, 이틀 지난 후.
강퇴시키면
아, 이제 가자.
가자.
와, 드디어 간다, 와.
어디가?
오후에 간다. 와요! 오야야야야야.
야, 나 돈 같은 거 필요 없어. 여기 다시 남아.
이거 좀 먹어요.
가자.
오케이.
아니, 장사 그렇게 하지 마요.
야, 이제 너도 일로 와. BAT야, 너도 일로 와.
어, 뭐야.
야, 이제 BAT야, 너 스키,
아, 기다려봐. 나 이거 불고 먹을래. 아하, 나 이랬어.
아버지, 내 거야.
예.
아, 나 고기를 못 먹었어.
왜 이렇게, 제이님 왜 이렇게 갑자기 귀여운 컨셉이야?
맞아, 그 누가 무서워.
뭐라고?
어디가? BAT야, 너 우주 가려고?
몰라, 완전 무서워.
아, 이거 로봇,
미안해.
완전 무서워.
아니,
일로 와. 우리 이제 집 가자.
누가 갑자기 뒤에서 보니까 완전
로켓.
저기,
무서워.
우리 집이 어디지?
잠깐만. 사장님.
네.
일로 오세요. 저 TP 해드릴게요, 좀 이따.
우와, 왜 이렇게 빨라?
나는 빨랑쟁이다, 빨랑쟁이.
제시다. 하트네? 이거 왜 이렇게 사랑애들이 많아?
어디로 가지?
러브도 있고, 사랑애도 있고.
여기 사장님, 님은 여기서 하룻밤을 지내면 됩니다.
어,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나는요?
응, 네가 만든 거야, 일로 와.
선생님, 나는 어디서 살아요?
야, 자. 너 어디가? 야, 고장나! 이거 비켜! 비켜! 아. 됐다. 아, 나가, 나가, 이거. 야, 이거 문 많이 하면 고장나니까 그렇게 많이 하지 마, 많이, 많이. 일로 와.
우와, 슬라임 집이다.
우리는 집이 따로 있어, 일로 와.
비싼 집인가?
역시 남매 케미. 코프디다 완성.
호!
왜 이렇게 빨라?
텍스트 아, 아, 뭐야.
대박.
저 죄송합니다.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세상에.
변태입니다.
오, 뭐야. 야, 니네들은 왜 이렇게 돌다니냐?
여기 우리 집이에요.
저기요, 들어오지 마세요.
나가!
변태. 제가 남의 집에 지금 침입하고 변태입니까?
야, 너네 왜 이렇게 돌,
맞아요, 변태예요. 여자도 살고 있는데.
아싸, 아싸.
지금 여자 남자 사는 곳에 지금 들어오면 그 맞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맞아요.
야,
나 여자라고요. 나가요, 빨리.
역시나. 연애를 게 분명하다고 나는.
아, 저기 사장님 여기서 사세요, 그럼.
응, 나도 알아, 맞아.
저가 제일 잘 만든 곳이에요.
뭐야, 잠깐만, 나 점프하고 있는데.
우리가 집도 보장해줬는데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사장님 저쪽으로 가라고. 그래, 거기 잘 살아.
점프? 뭐지?
나오지 마, 집에서.
막 열어, 막 열어, 막 열어, 이런 거. 이거 막 열어.
제이님 거기
어딨어?
이런 거 막 열어.
있으셈. 아, 못 열으면 그냥 하지 마, 좀. 일로 와. 이제 잡시다.
아,
우리는 어떻게 자지? 어디서 자지? 우리 그냥 여기서 자는 척하자.
니네들은 알아서 자. 오!
응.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잠깐만.
아이템?
일로 와.
집이다.
아하.
야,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자.
이게, 근데 이게 왜 있는 거지?
자, 이렇게 하고 자자. 아, 넌 잘 거야.
음.
저기요, 고개는 숙이지 마세요.
하하하하.
아, 에이.
고개 숙이지 말래잖아.
그냥 이렇게 앞으로 해.
알랄랄랄랄라.
앞으로 하라고. 고개 아예 그냥 중간으로 해놔.
걔는 저
저기요.
아이고, 목이 뻐근하구만.
누나랑 나이가 한 살 차이가 난다고 한다. 그래서 어떤가?
아휴,
아, 너무 그래. 너무, 너무, 그래, 뭐, 너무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할게.
아, 시끄러. 아, 왜?
뭐야.
아, 저기요. 피아노 좀 치지 마요.
아, 이케이님. 뭐죠라뇨. 같이 마크해요.
아, 피아노 치지 말라고요.
지금 수요도 있고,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이 마크방은.
야,
문 안 열려. 나는 왜 문 안 열리지?
야, 나 이제 나가도 되는 거지?
난 문도 못 여네. 어?
야, 나 이제 나간다.
왜?
야, 아침이잖아. 아침이면 나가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가, 나가. 아, 이제.
네, 옷 갈아입고
그럼
학교 가자,
오세요.
나 이거 안,
학교. 빨리 학교. 일로 와, 학교 가자.
학교가 있다고?
야, 야, 나 이거 부순다, 뭐.
아니, 너만 그렇게 빠르면.
야, 둘 다 일로 와.
아,
여기 학교야. 손에 혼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빨리. 선생님, 오늘 수업 뭐예요?
왜요? 오늘이요? 나 오늘 4교시 할 거예요. 왜 이렇게 어색하지?
1교시예요. 선생님, 칠판.
오늘 4교시고,
선생님 몰래 우리 춤추는 거 할 거니까 일단 칠판 봐. 빨리. 우리도 보고 칠판도
정답.
1교시 때 국어를 할 거고, 2교시 때 수학을 할 거고, 3교시 때 국어를 할 거고, 4교시 때 창제인데, 그때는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할 거예요.
봐. 야, 제이야! 제이 누나 빨리, 빨리 자리 앉아.
알겠어.
야, 너 빨리 자리 앉아.
잠깐만. 어떻게 나가지?
야,
됐다.
일로 와, 제이 누나.
됐어, 됐어.
일로 와.
빨리 앉아.
나 내 때려, 이 선생님.
누나 일로 와.
안 돼, 안 앉으면 밴딩을 만들지.
선생님 신고할 거예요.
있자.
자, 1교시 때 국어를 할 거예요. 자, 다들 27페이지를 펴요.
잠깐만, 왜 안 앉아져? 됐다.
27페이지에, 자, 이거 책을,
1교시 쉬는 시간입니다.
야,
<laughs>
쉬는 시간이야?
자, 쓰지 마요.
나는 화장실 갔다 와야지.
시우야, 너 갖다 만들
어?
화장실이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화장실 여기야.
야, 잠깐만, 나 시우야.
일로 와.
그거 나 막대기 좀 줘라.
잠깐만.
막대기, 빨리 나 막대기.
화장실이 엄청 멀군.
막대기 좀 내놔라.
뭐 공조 화장실 쓰는 거야?
네?
점프강아.
공중 화장실 아니고 여기입니다.
이 뭐지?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나 들어가야지.
뭐지?
여자 화장실이네.
샤워장이군.
아, 뭐해? 왜 나 TP 시켜요? 안개걸. 아니, 님 2층 올라가지 마요. 1층이 화장실이야.
아우.
어딨어?
우리?
자,
제이님, 여기가 화장실이라고. 아, 변태야!
아,
비행기 변태야. 왜 여자 화장실에 들어와?
<laughs> 여기 여자야? 나 몰랐는데. 야, 야, 잠깐만.
어딜로!
야, 파란색이 남자고, 야, 빨간색이 여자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아, 일단 몰라. 됐어.
야, 야, 일단 나 막대기 줘.
나오세요.
막대기, 막대기.
어, 그래. 빨리, 빨리 수업 시작하자.
아니, 좀 조용히. 아니, 아, 막대기 줄 거니까 좀 기다려봐.
안 되면, 안 되면 이 다이아몬드라도 해야 돼.
야, 빨리 일로 와.
아, 감사합니다.
누나 일로 와. 야, 너 이제 우리 TP하거나 그 따라오지 마. 좀 이따 그게 될 거니까.
오케이.
일로 와.
알랄랄랄라. 막대기. 니네들은 각자 자유시간이다.
그냥 어디 갔어?
엄마 같이 가지요.
아, 있구나. 짠, 짜잔.
자, 나는 어디라도 건설해봐야겠다.
아, 뒤에 있는 늑대도 너무 귀엽다.
야, 야, 나 딴 데로 가도 돼? 황물소래 대볼 시작. 랄랄랄랄랄랄라.
와, 우린 나무집에서 사네.
아따가, 와, 나, 야, 나 목소리 하나 봐.
우와,
야, 우리 이제 좀 커가지고. 날씨가.
여기 침대가 없어.
와, 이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맑은 날씨를 했습니다. 여기 학교 나. 오호.
뭐, 여기 있구나.
큰일 났.
왕!
이제 여기가 또
뭐야, 이거.
자, 이제부터
신기한 곳인데, 여기가 비밀 공간입니다.
저 누나라고 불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 누나 잠깐만 기다려봐.
자, 저 누나는 누나고, 자, 시우는 그냥 시우는 시우, 저 누나는 양아 누나.
훈! 요! 플레이. 일로 와, 누나.
응.
내려가자.
아, 오호, 아, 오호, 오호.
우리 이제 쉬는 시간 1분 우리 쉬는 시간 5분 남았으니까 빨리 들어가자. 그냥 일로 통과해버리기.
들어가.
자, 빨리 들어와.
어쩌.
여기 가도 돼?
그냥 남의 집 부순 거랑 똑같은 거지만.
죽으면 어떡하지?
나나나나나, 빠빠빠, 2,
훗!
오,
4, 3,
일로 와봐, 일로 와봐.
thank you.
2, 1.
안 돼! 안 돼! 잠깐만, 여기 다이아 있어.
지각이다.
다 꺼내가야지.
다 지각이다. 지금부터 보면.
안 돼, 안 돼. 빨리 가야 돼.
안 가져갔다.
아, 일단 일로 와.
지금 다 지각이야.
야, 시프트!
5, 4, 3, 10, 9, 8, 7, 6, 5, 4, 3, 2, 1, 0, 땡.
야, 시프트 눌러, 시프트. 제인이 시프트.
지금부터 오는 것은 다 지각이다.
우리 다 지각했어, 지금.
다 지각이야. 오면 죽일 거야.
아니, 하지 말라고, TP 하지 말라니까. 좀.
뭐야.
아, 미안해.
아,
아니, BH가 좀 TP하지 말라고.
알았어. 어딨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이케이님.
제이 누나, 일로 와.
응, 알았어.
누구지?
내가 이케이 누나라고?
시프트 눌러, 아니, 시프트 눌러, 시프트.
누구야? 누구야?
어, 이케이님 여자 됐어.
시프트 누르라고. 일로 와.
예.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잠깐만. 이 선생님 여기로 틈으로 보여. 일로 와. 이거, 잠깐만, 몇 인칭이냐? 1, 2. 2인칭 하면, 이거 2인칭 하면 여기 선생님 다.
아, 그러구나.
선생님.
다시 왔어.
선생님, 교문에 있어야죠.
어,
왜 반 안에 있어요?
교문이 어딘데?
거기, 님이 있는 곳. 문 닫아, 거기 문 닫아.
어,
문 닫아.
<laughs> 아, 너무 재밌는 것.
거기 문 닫아.
야, 이거 어떻게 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해줬어. 아니, 이거.
아하.
아니, 밖에서 문을 닫으라고.
아, 됐어.
이제 안으로 들어오지 마. 우리 올 때까지.
아, 무서워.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뭐지?
에이, 저희 왔어요.
선생님, 저희 왔어요. <laughs>
크크크.
나도 같이 하자.
크크.
어, 내가 선생님,
선생님 알았어.
솔직히 남자 선생님이 어딨냐.
아, 뭔 소리예요.
아니, 요즘은
남자가 낫죠.
야, 빨리 막대기, 막대기.
여자 선생님 시대야.
야, 야, 비에이티야 동그라미, 비에이티야 동그라미 눌러봐.
네.
내 거.
솔직히 말하면 진짜 여자가
아니, 남자 선생님 무섭잖아.
아, 일로 와. 여자 일로 와.
내가 숙제를 조금 내줄게.
여자 일로 와. 야, 여자 일로 와. 아니, 잠깐만.
후회하고 싶어가지고, 선생님 하고 싶어가지고, 선생님 하고 평생 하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조용히 해, 정말. 아니, 조용히 해봐, 비에이티야. 아, 제이 누나 이거 받아.
내가 오늘부터 선생님이다.
이제부터 선생님은 점프가 없다고 합니다.
이제, 선생님.
그러니까, 흔하니까 내가 하는 거죠.
선생님.
응?
네, 선생님 일로 와봐요.
응? 왜 그래?
시프트 눌러봐요. 메롱.
아, 드디어 됐네. 선생님.
너는 오늘 숙제 냈니?
메롱, 메롱.
숙제했니?
나 5학년 때 계속만 선생님
아,
<laughs> 아, 죄송.
이렇게 다른 반으로
아, 우리 엎드려 빨리.
때려!
엎드려. 혼나, 혼나.
어, 뭐야. 야, 싫어.
오.
촛불을 내놔라.
야, 빨리. 야, 빨리. BH야, 빨리 이거 시프트 눌러. 우리 숙제 안 해가지고 혼나고 있는 거야. 일로 와. 아, BH 좀 가만히 있으라고 시프트 누르고.
수학의 힘, 500쪽, 500쪽부터 600쪽까지 해오라 했는데 안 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BH 일로 와.
잠깐만, 수학 익힘이 없어.
BH 뛰어!
또 도망가. 야야야, 너희들 거기 다니지 마. 내 학교 다닐래?
다 했어. 학교.
너희들 내 학교 다닐래? 거기 위험한 것 같은데.
오늘 방송 끝낼게요.
500조부터.